안녕하세요. 리스펙솔저입니다. 이십오 년 육군 민간부사관 남군 여군 사 기 모집 공고를 같이 보시겠습니다. 주요 변경사항입니다. 장기복무 조기 선발 제도를 시행한다는 건데요. 어, 부사관학교 입교 후에 양성교육 성적이 우수한 인원 중 장기 복무 희망자를 선정을 한다는 겁니다. 다만 고득점자 순 사십 퍼센트 이내고요. 담임 교관, 중대장 평가 결과, 특기별 공속에 따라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적용 특기가 있는데 간략하게 말씀드리면 특임 보병, 전차 정비, 공병, 항공 운항, 항공 정비 등이 있겠습니다. 다음은 부사관학교 입교일 조정 제도입니다. 임관일 기준 고등학교 졸업이 불가한 경우 고삼 재학생 하남입니다. 직계 존비속, 사망 및 위중한 경우, 태풍 천재지변, 그리고 부상으로 부사관 학교 입교 또는 훈련이 불가능할 경우는 이 네 가지 해당자들은 일 년 이내에 제한적으로 입교일을 변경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모집 계획을 보시겠습니다. 모집 계획 인원은 우선 전투특기는 일곱 개 병과와 열세 개 특기로 통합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전투특기라고 하는데 보병, 그리고 전차, 장갑차, 야전포병, 로켓포병, 포병 포적, 방공, 인간정보, 신호정보, 영상정보, 전투공병, 전술통신, 특수통신 등 총 열세 개의 특기가 있고요. 그 외 특기는 여덟 개 병과에서 열여섯 개 특기로 나눠져 있습니다. 잠깐 보시면 전차 정비, 화생방, 물자, 조리, 수송, 항만, 인사, 군사경찰, 그리고 재정, 병기에서는 유도무기, 과학장비, 전술통신, 차량 정비, 공병, 탄약, 장비 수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본인이, 어, 내가 어떤 특기로 지원할 것인가. 결국 부사관들은 특기가 한번 정해지면 변경할 수가 없습니다. 중간에. 그렇기 때문에 내가 이 특기에 대해서 장점이 무엇이고 단점이 무엇인지 확인한 다음 그 다음 그 특기를 지원하시면 되겠습니다. 육군 민간부사관 의무복무기간은 임관 후 사 년입니다. 또한 장기 복무 및 복무 연장은 복무기간 삼 년 차에서 기회가 주어지게 됩니다. 별도 선발 전형에 응시해야 된다는 것이죠. 지원 자격은 임관일 이십육 년 유월 일일 기준점으로 만 십팔 세 이상부터 이십구 세 이하인 사람입니다. 어, 시점을 보면 고등학교 삼 학년 현재 재학생분들은 모두 지원이 가능합니다. 제대군인은 제대군인 지원에 관한 법률 시행령으로 인해서 복무기간을 합산해서 일 년 그리고 삼 년 이하까지 연장 가능합니다. 현역에 복무 중인 병사는 지원 시 응시 연령, 상한 연, 연장 제대군인에 관한 법률로서 전역 예정일 전 육 개월 이내에 응시한 경우에는 적용 가능하다. 그리고 현재 육군에 복무 중인 병사, 부사관학교 입영일 이전에 전역 가능한 자입니다. 학력은 고등학교 이상 졸업자이며 이와 같은 수준의 학력이 있다고 교육부 장관이 인정하는 사람이죠. 그러니까 즉 검정고시 합격자도 포함이 된다는 것입니다. 신체 조건은 신체 등위 삼 급 이상입니다. 그래서 비엠아이 등위가 있으니까 키랑, 어, 몸무게를 한번 체크해 보시면 급수가 나올 거니까 사전에 확인하시고요. 시력은 양안 모두 영 점 육 이상이 되어야 합니다. 병과 그리고 특기별 신체 조건이 있습니다. 자, 일단 기갑에서는 색각, 색맹, 색약자, 디스크, 폐쇄공포증이라든지 손이 떨리는 수전증 또는 틱장애는 갈 수가 없다는 것. 항공은 색각, 그리고 난청, 언어소통이 제한되는 사람. 수선도 색각, 그리고 색맹, 다음 고소공포증. 군사경찰 같은 경우는 신체 조건이 이 등급 이상, 어, 상등급이 아닌 이 등급 이상, 그리고 양안 모두 영 점 팔입니다. 문신은, 어, 규정상에 봤을 때는 가로, 세로 최장축의 길이를 곱하여 계산하고 백이십 센티미터 제곱 이하인 경우 지원 가능하다고 되어 있는데, 어, 이거는 사실상 여러분들이 지원하신 다음에 신체 검사를 받아보셔야지 나옵니다. 군의관이 판단해서, 어, 이 문신이 가능할지 가능하지 않을지를 확인하기 때문에 사전에 여러분들이 확인할 수 없다는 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선발 일정을 보시겠습니다. 구월 십칠일부터 시월 이십육일까지가 모집 공고, 지원서 제출 접수하는 거죠. 그리고 인성검사, 신원조사가 시월 이십팔일부터 십일월 오일까지, 평가 일정에 대한 발표는 십일월 십팔일, 서류 접수와 신체검사는 십이월 이십사일부터 십이월 오일, 대면 면접은 십이월부터 이십육년 일월 이 중간 사이에서 평가를 진행하며 최종 발표는 이십육년 이월 십삼일, 입영 예정일은 이십육년 삼월 사일입니다. 어, 과정별로 입대, 임관 일자가 다릅니다. 양성교육 십이 주를 받냐, 팔 주간 받냐, 삼 주간 받냐, 총 세 가지로 나눠지는데요. 이거는 본인이 군필자인지, 그리고 하사 이하 복무, 그러니까 병사로서 부상을 합격해서 들어가는 사람인지, 또는 대위에서 중사 전역자가 다시 들어가는 사람인지 해서 총 세 가지 양성교육까지 나눠지게 되어 있고요. 대위 전역자는 하사로 임관하는 것이 아닌 중사로 임관하게 됩니다. 임관 시 장기복무 부사관 삼 기 과정과 중복 지원은 불가합니다. 기한 내 지원서 등록 완료 후에는 출력, 닫기까지 하여 지원이 완료가 됩니다. 지원서 등록 시 입력하는 연락처, 전화번호, 비상연락처, 이메일 주소로 각종 평가 안내가 발송되므로 정확하게 입력하여야 합니다. 개인 연락처와 비상연락처를 정확히 구분하여 작성하도록 하고 반드시 입력을 해야 됩니다. 신체 검사는 군병원과 민간병원 가능합니다. 그래서 본인이 택하시면 되고요. 과거에 실시한 육군 부사관 과정 중에서 신체 검사 결과 적용을 희망하는 지원자는 인터넷 지원서 등록 시에 희망하는 신체 검사 과정명을 선택해야 합니다. 평가 요소 및 배점입니다. 평가 점수는 총 백 점 만점이고요. 직무수행 이십 점, 체력평가 삼십 점, 대면 면접 오십 점, 신체검사 합격과 불합격, 인성검사 합격과 불합격입니다. 직무수행 능력 그리고 체력평가는 제출된 서류로 평가를 진행합니다. 인성검사는 온라인 검사한 결과를 대면 면접 평가 시에 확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학군 협약대학 특기 분류 기준에 의거해서 협약대학 부사관과라든지 관련 학과는 대면 면접 점수 가점 일 점을 적용하고 있습니다. 최종 선발은 평가 결과를 종합해서 심의위원회에서 진행합니다. 다음은 인성검사 신원조사입니다. 온라인 인성검사는 시월 이십팔일부터 십일월 오일까지 개별 카카오톡 그리고 저장된 이메일로 코드를 발송해 드릴 겁니다. 인성검사에는 반드시 응하셔야 하고 미실시할 경우에는 불합격 처리가 됩니다. 신원조사입니다. 제출기간은 시월 이십팔일부터 십일월 오일까지 제출 기한 내에 개인이 직접 어, 접수하셔야 됩니다. 당연히 이것도 신원조사도 미작성했을 경우에는 불합격을 하는 부분이고요. 모든 서류는 삼 개월 이내, 공고가 시작된 삼 개월 이내에 발급된 원본 서류를 제출해야 합니다. 그리고 열람용, 확인용 등 서류는 제출이 불가하고요. 반드시 원본만 가능합니다. 한국사 능력검정 결과는 가점을 부여하는데요. 급수별 점수가 차등 부여됩니다. 그래서 일 등급, 일 급, 이 급, 삼 급은 심화 등급으로서 삼 점을 받게 되어 있고 사 급, 오 급, 육 급은 영 점 삼 점씩 감점이 되고요. 그래서 이 점 칠 점, 이 점 사 점, 이 점 일 점으로 분류가 됩니다. 평가 일정은 십일월 십팔일 화요일 육군 모집에서 본인이 직접 확인해야 됩니다. 서류 제출인데요. 지원 자격 검증 및 평가 증빙 서류를 활용합니다. 십일월 이십사일부터 십이월 오일까지 제출 기간은 우체국 등기 우편으로 발송하시면 됩니다. 직무수행 능력 평가는 이 년 이상, 일 년 이상, 미수학은 십 점, 고등학교 졸업 예정자는 전투특기 지원자로서 직무수행능력 평가 점수는 이십 점 부여가 된다고 나와 있습니다. 인사 또는 수송운용특기는 평가 배점이 좀 다릅니다. 인사는 수학기간 그리고 전산 자격증이 오 점, 수송운용은 수학기간의 운전면허가 오 점입니다. 그만큼 전산 자격증과 운전면허가 확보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이죠. 체력평가는 국민체력인증센터에서 체력인증서를 취득한 후에 제출하셔야 됩니다. 제출할 때는 참가증 그리고 도표로 출력된 평가지 한 부, 총 두 장을 제출하셔야 됩니다. 평가 배점은 만점은 삼십 점이고요.
참가한 종목 중에 몇, 어, 그 종목이 합격했냐 아니냐를 따져서 점수를 배분하고 있다. 삼 등급 이상이면 다 만점으로 처리가 됩니다. 신체 검사는 응시자가 지원서 등록 시에 선택한 방법으로서 신체 검사를 진행합니다. 어, 군 병원이 시행되고요. 저 아래와 보시면 뭐 국군 대전병원, 해군 해양의료원 등등이 있고, 본인이 만약에 민간병원으로 가야 된다. 이 민간병원 시행할 때는 결과를 기한 내에 제출하시면 되는 겁니다. 검사 및 기간 장소는 구월 십칠일부터 십이월 이십팔일까지 반드시 지정된 민간병원에서 실시해야 됩니다. 진료를 보신 이후에 제출 기간은 십일월 이십사일부터 십이월 오일까지 지역별 모집부대로 우체국 등기 우편을 발송하셔야 됩니다. 민간병원 신체검사 시에 발생 비용은 개인 부담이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유효 과정을 하고 있는데, 자, 이거는 뭐냐면 타 과정의 신체 검사를 적용해서 매번 학-, 불합격하고 또 지원했을 때에 신체 검사를 한 번만 봐도 된다는 거를 지금 얘기하고 있습니다. 신체 검사 결과를 공개하는 것은 신체 검사 불합격자를 대상으로 공개하고 있고요. 개인별 알림톡을 발생한다. 그리고 신체 검사에 왜 불합격했는지를 이유를 알려주겠다는 것입니다. 가장 중요한 오십 퍼센트를 담당하고 있는 면접평가죠. 십이월부터 이십육 년 일월 중에 면접평가를 진행합니다. 오전은 아홉 시 반부터 오후는 한 시 반부터 면접평가를 합니다. 장소는 인재선발센터입니다. 그리고 인재선발센터에서 진행을 하나 혹여나 인원이 많이 모집이 안 됐을 시에는 권역별로 면접평가 장소를 분배해서 진행을 한다는 것이죠. 어, 준비물 복장은 당연 신분증 그리고 단정한 복장이 필요합니다. 면접관 평가 요소는 대면 면접으로서 총 두 가지가 나눠집니다. 하나는 일 면접장은 발표와 토론, 이 면접장은 개인 발, 개인 면접입니다. 이 면접장에서 평가볼 항목은 가치관, 품성과 자질, 그리고 개인별 주제 발표, 토론 등이 있고요. 제이 면접장은 인성검사 기반으로 개별 개인에 대한 질의 그리고 응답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 면접장 같은 경우는 오십 점, 제이 면접장 같은 경우는 합격과 불합격입니다.
어, 천재지변 이랬을 때는 면접, 신체검사, 제한 일정을 조정한다는 내용이고, 최종 선발은 평가 결과를 종합하여 심의를 진행합니다. 최종 합격자 발표는 이십육 년 이월 십삼 일 금요일날 인터넷 육군 모집 홈페이지에서 공지합니다. 행정사항으로서 양성교육은 부사관학교에서 진행하고요. 십이 주 과정으로서 군 밀피자, 팔 주 과정은 하사 이하 복무자, 삼 주 과정은 하사 이상 복무자로 나눠지게 됩니다. 앞서 말씀하신 내용에 대해서 지원 문의는 육군 선발 담당자한테 직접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육군 민간부사관, 남군 여군 모집 공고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내용을 들어보시고 혹여나 궁금한 거 사항이 있으면은 언제든 답글 남겨주시면 친절하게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respectsoldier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